에스비에스 프로볼링 군산 로드필드컵 이제 남자 개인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 오 위 결정전인데요. 어, 세 명의 선수가 슛아웃 방식으로 경기를 펼치게 되죠.
그렇죠. 사, 오 위 결정전은 세 명이 대결해서 한 명만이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슛아웃 경기 방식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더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채준희, 김형준, 김영필 선수 이 세 명의 선수가 경기를 하겠고요. 한 명의 선수가 다음 라운드에 올라가서 김영관 선수와 삼 위 결정전을 펼치게 되겠습니다. 아, 자, 여기 김영필 선수가 또 올라와 있거든요.
그렇죠. 큰 경기에 강한 채준희 선수, 그리고 KPBA 십일 승의 백전노장 김영필 선수를 경험이 적은 김형준 선수가 상대를 의식하지 않고 얼마만큼 자기 볼링을 하느냐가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인으로 작용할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누가 회식을 하러 갈 수 있을까요? 일단 이 다섯 명의 선수를 응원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왔는데 김영필 선수가 또 대단한 기록에 지금 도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지난번에 보령컵 이어서 이 연속 우승에 도전을 하고요.
네.
또 KPBA 최다승이 지금 정태화 선수가 가지고 있는 십이 승인데 지난번에 보령컵 대회에서 우승을 해서 십일 승을 지금 가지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번에 우승을 하면 공동 최다승 기록 보유자가 돼요.
네. 자, 한국 프로볼링 역사상 최다승이 십이 승인데 김영필 선수가 그 타이 기록에 또 도전을 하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채준희, 김형준, 김영필 이 세 선수의 경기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우승 경험이 많은 두 선수 사이에서 그동안 결승 경험도 해보지 못했던 김형준 선수 조금 위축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상대방을 의식하지 않고 끝까지 자기 볼링에 매진하는 것만이 승리를 할 수 있는 지름길이 아닌가 싶어요.
네. 네. 자, 슛아웃 경기 방식은 한 명만 살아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서바이벌 때와는 참 다른 또 전략으로 경기를 해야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티비 파이널 전적 승률이 구십 퍼센트를 넘는 채준희 선수예요.
네. 네.
어, 그리고 네 프레임부터 특이하게 일곱 프레임까지 승부처를 보고 승부를 거는, 그리고 노련한 경기 운영을 하는 김영필 선수를 상대로 초반전에 승부를 거는 김형준 선수거든요.
음. 그렇죠. 음, 네.
과연 이 전략이 어느 전략이 맞아떨어질지 그 점 또한 궁금해져요.
네, 과연 어떤 선수가 살아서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게 될지 여러분 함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사, 오 위 결정전은 신예와 베테랑 선수 간의 대결, 또 계속되는 오른손과 왼손의 대결도 같이 이어지죠.
네. 자, 유일하게 김영필 선수가 왼손으로 혼자서 이제 라인을 쓰겠어요.
항상 말씀드립니다만은 조금은 유리한 입장에서 지금 경기할 수 있는 입장이 됐고요.
네.
특히, 어, 단체전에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오른쪽 레인 컨디션이 선수들이 예상했던 것보다는 조금 난이도가 높은 상태로 지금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점 또한 변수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
네. 네.
그 점이 또 김영필 선수한테는 유리하게 작용을 할 거예요.
네. 김영필 선수가 먼저 투구합니다.
통산 십일 승. 좋습니다. 올 시즌 유로파 이엔씨컵에서 일 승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열다섯 보드를 사용하는 김영관 선수 같은 경우는 급작스레 열 보드에서 열두 보드로 타겟을 옮길 정도의 그런 변화가 있었는데, 김영필 선수 같은 경우는 줄곧 다섯, 여섯 보드를 공략해서 어, 티비 파이널에 임했는데 지금도 정확하게 일, 이 포켓에 어, 진입을 시켰죠.
네. 네, 채준희 선수입니다. 지난해 삼호컵에서 우승했습니다. 모두가 꿈꾸는 그 삼호컵에서 메이저 대회에서 우승을 거둔 채준희 선수고요. 자, 좀 조심스럽게 투구를 해봤는데 삼, 육, 십 세 핀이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허리와 하체를 이용하는 것보다는 마지막에서 팔과 어깨로 스윙을 하는 어, 자기만의 독특한 스윙 자세를 가지고 있는 채준희 선수인데요.
음, 네. 네.
어, 메이저 대회에서 내노라는 선수들 다 이길 정도로 노련한 경기 운영을 하는 선수고요.
네.
또 티비 파이널 전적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을 가지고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근래에 사, 오 년 동안 제 기억으로는 김영관 선수한테 한번 패한 거 빼놓고는 패하지 않은 것이 다예요.
네. 어, 파이널에 올라오면 무조건 일단 거의 이기는 선수인데요. 자, 첫 번째 프레임은 삼, 육, 십 선수들이 무난하게 비교적 처리하는, 어, 그런 스페어인데요.
음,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뭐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아, 채준희 선수 자신감을 앞세워서 이번도 본인만이 우승할 수 있는 확률이 훨씬 더 높은 선수다 웃으면서 얘기를 했는데요.
아, 그랬군요.
아, 초반전에 미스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고 중반전 이후를 끌고 나가지 않을까 싶네요.
네, 김형준 선수 생애 첫 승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네, 어, 김형준 선수 좋습니다.
올 시즌 들어 칠 년 동안 최고의 성적을 내고 주가를 올리는 선수고요.
네.
특히 김형준 선수가 경험은 조금 다른 선수에 비해서 적습니다만은 지금 본인이 원래 사용하는 보드가 열에서 열두 보드인데, 에, 다른 선수들은 어, 타겟을 좀 옮겼습니다만 김형준 선수는 자기 타겟을 그대로 쓰는 선수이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자기 스윙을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예상을 좀 해보는데요.
그렇죠. 음. 음, 네. 네. 네, 선수들이 연습 투구를 해보고 지금 대부분 라인을 좀 조정했거든요.
그렇죠.
아, 김영필 선수 시원하게 더블까지 이어갑니다. 아, 오늘 초반부터 몰아붙이는데요.
일 위로 올라간 그 박상필 선수한테 에, 누가 제일 경계되는 선수냐고 물어봤더니 에, 다른 선수는 모르겠고 김영필 선수가 제일 만만하다고 웃으면서 얘기를 했거든요.
음. 어, 만만하다고 했나요?
아, <laughs> 역으로 얘기한 거고요.
<laughs> 네.
아, 그만큼 김영필 선수가 경계 대상 일 호예요.
그렇죠. 김영필 선수가 더블 먼저 기록했고요. 채준희 선수의 두 번째 프레임.
아, 좋습니다. 자, 일 프레임 오픈이었는데 이 프레임은 스트라이크를 기록합니다.
바로 자기의 자리를 찾죠. 그리고 내려올 때나 아니면 대기할 때나 다른 선수들의 행동이라든가 말에 결코 개의치 않고 묵묵히 밑에만 쳐다보는 자기 경기만을 하는 선수로 유명하죠.
네. 아, 네. 네. 저는 지난해 삼호컵 때 저런 모습을 끝까지 유지하는 걸 보고 정말 무서운 선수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장점으로 꼽는 것도 상대를 의식하지 않고 자기 볼링을 하는 것이 장점이다 할 정도로 전혀 상대의 행동에 개의치 않는 선수예요.
네. 김형준 선수. 아, 침착하게 더블 이어갑니다. 지금 김형준 선수는 초반 분위기 잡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김형준 선수 원래 초반전에 승부를 내는 선수고요.
네.
초반전부터 몰아치는 선수인데 지난번 브룬스윅컵 대회에서도 초반전에서 중반전까지는 일 위로 진출을 했었거든요. 그러다 마지막에 스트라이크 한 방이 없어서 어, 다음 라운드에 진출을 못했는데 지금 굉장히 컨디션이 좋아 보여요.
음, 네. 네. 굉장히 자신감 넘치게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 프레임. 김영필 선수 터키 도전합니다. 어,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지금 같은 경우는 아웃사이드로 볼이 좀 나갔죠.
네. 네.
그랬는데 일, 이 포켓으로 큰 앵글을 만들어서 핀 액션을 유발시켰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은 실투성에 가까웠습니다만 그게 스트라이크로 연결되는 그런 징검다리 역할을 하는 행운까지 지금 어, 따라붙는 김영필 선수네요.
음. 네. 터키를 먼저 기록하는 김영필 선수고요. 채준희 선수는 더블 도전입니다. 좋습니다. 아, 이 사, 오 위 결정전 지금 초반인데 정말 치열할 것 같은데요.
노련해요. 그렇습니다. 사, 오 위 결정전입니다만은 만약에 채준희 선수가 우승을 하면 메이저 대회 지난 십팔 회 삼호 코리아컵 우승을 했죠.
네.
그리고 이번 준 메이저 대회, 레귤러 대회, 레귤러 대회 삼 대회를 석권하는 최초의 선수가 돼요.
아, 아, 그렇군요. 채준희 선수 또한 또 그럼 기록에 도전하고 있는 거군요.
의식하고 있죠.
네. 김형준 선수 터키 도전인데요. 아, 좋습니다. 이것도 행운이에요.
이번에는 확실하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만 브로큰인이죠.
네.
그것도 일삼 포켓에 진입해서 스트라이크 나오는 그런 pile-up이 나올 정도로 큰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는데요.
어. 네.
아, 완전, 네, 완전 실투가 완전히 안쪽으로
자, 다시 한번 볼까요? 그렇죠.
실투예요.
어, 완전히 일, 이 포켓 쪽으로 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떨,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일, 이 포켓에 정확하게 진입을 시켰다. 이럴 정도로 완벽한 일, 이 브루클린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네요.
<laughs> 네. 네, 자, 김형준 선수도 김영필 선수와 함께 지금 터키까지 왔고요. 김영필 선수 거침없습니다. 포배가.
초반전부터 한치의 양보도 없는 팽팽한 긴장감이 흐를 정도의 지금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아, 네. 아, 사, 오 결정전인데 왜 무섭습니다. 김영필 선수의 컨디션이 상당히 좋아 보이는데요.
상당히 좋아 보여요.
네.
그리고 자신감도 확실하게 차 있는 상황이고요.
네.
이 대회 연속이 얼마만인가 하는 정도로 얘기를 하면서 큰 파안대소를 했던 김영필 선수, 그 자신감이 얼굴에 지금 나타나는 것 같네요.
네. 네, 유에, 유로파 이엔씨에 이어서 지금 두 개 대회 연속 우승에 도전하고 있는 김영필 선수고요. 채준희. 자, 지금 이제 선수들의 연속 스트라이크 행진 쇼가 시작됐습니다.
아, 저는 레인 컨디션이 조금 바뀐 관계로 개인전 경기의 흐름이 어떻게 될까 해서 내심 음, 조바심을 좀 냈었는데, 아, 그것을 비웃기라도 하듯이 스트라이크 행진을 계속 이어가는 세 선수, 아, 대단하네요.
네. 그렇죠. 네. 네, 채준희 선수는 터키를 기록하고 있고요. 저희가 사실 연습 투구를 잠깐 보고 나서는 아, 오늘 선수들 굉장히 힘들게 경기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잖아요.
그랬었죠.
어, 근데 저희를 예상을 뒤엎고 선수들 완벽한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레인 파악이나 대처 능력이 빠르다는 거예요, 프로 선수들이요.
네. 김형준 십 번 남습니다.
지금은 조금 아쉬웠네요.
네.
조금 전에 브루클린으로 넘어간 실투가 좀 걸렸나요? 완벽하게 일삼 포켓에 진입을 시키지 못하고 조금 얇게 들어가서 링텐 현상으로 지금 십 번 핀을 남겨놨는데요.
네.
아, 일단은 스트라이크 행렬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상황입니다만은 지금 커버가 중요해요.
네.
아, 지금 집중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요.
자, 안 되죠.
아, 그래요. 김형준 선수 흔들렸어요.
흔들렸나요?
지금 조금 전에 지금 화면으로 볼 때 옆눈질로 다른 데를 잠깐 쳐다보는 걸 보면서 집중력이 제가 좀 흔들렸다는 얘기를 했었는데, 아, 지금 스트라이크보다 더 어렵다는 십 번 핀, 아, 지금 데미지가 커요.
네. 아. 네. 음, 네. 터키까지 자, 조-, 분위기가 좋았는데 사 프레임 오픈 기록하고요. 자, 아무래도 선수들이 이 사, 오 결정전에서 한 명만 살아남기 때문에 지금 김영필 선수의 기세 좀 눌리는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 기세에 김형준 선수가 완전히 실투를 보여줬고요.
네.
채준희 선수가 첫 프레임을 지금 미스를 했습니다만 터키로 스트라이크 행진을 계속 이어오고 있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네.
중반전 이후가.
아, 김영필 선수가 완벽합니다. 지금 다섯 개 연속 스트라이크 기록하고 있고요. 채준희 선수의 포배가 도전.
자, 조금 네.
볼이 리프팅이 조금 늦게 걸려서 볼을 넘어 끌고 가서 안쪽으로 볼이 조금 쏠렸어요.
그렇죠. 음.
아, 지금 이런 상황이라면 김영필 선수는 한결 여유로운 상황에서 중반전 이후를 맞게 되겠고요.
어, 네.
아, 채준희 선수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김형준 선수의 실투가 아, 김영필 선수를 조금 편하게 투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지 않았나 싶은데 팽팽했던 균형의 추는 조금 무너진 그런 상황입니다.
네. 일 프레임 때는 육 번과 십 번을 놓쳤거든요. 자, 이번에는 세 핀 모두 커버했습니다.
육 번이 없는 상황이면 베이비 스플릿인데 에, 쉬운 핀만은 아니에요. 그런데 프로 선수들은 따로 스페어 연습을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많이 남지 않는 배열의 핀은 일단 한 핀 이상은 커버하기가 조금 버거워하는 건 사실이고요.
네. 네. 음. 네.
어, 훈련이 따라야 되겠습니다만 또 킷 티비 파이널에서 십 번 핀은 참 어려운 상황이죠.
네. 오픈 이후에 김형준 선수의 오 프레임. 네, 좋습니다. 오픈으로 좀 많이 흔들릴 수도 있는데 다행히 스트라이크 나왔습니다.
아쉬움은 있어요.
네.
카바만 하더라도 김영필 선수가 중간에 칠, 팔, 구십 중에서 한 번만 멈추면 동점이 되는 상황인데 에, 그게 미수까지 해서 더블로 점수 차이가 벌어졌기 때문에 조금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자, 다시 화이팅 해야죠.
그렇죠. 네. 네. 지금 이제 오 프레임까지 경기를 마쳤고요. 김영필 선수 육 프레임. 스트라이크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요. 식스 in a row까지 대단합니다. 아내 차미정 선수가 아, 또 열심히 응원을 보내주고 있는데요.
아, 최다승 기록 십이 승 의식하고 있다는 얘기죠.
네. 와, 여섯 개 연속입니다.
지금 이백삼십 대, 이백사십 대를 카바를 전제로 확보하고 있는 김영필 선수고요. 지금 채준희 선수와 김형준 선수는 네 프레임까지 지금 팔십칠, 팔십 대를 기록하면서 이백 대를 지금 끌고 가고 있는데 자, 어떻게 될까요?
네. 자, 일단 채준희 선수 살짝 포켓을 지나는 듯 했는데 그래도 스트라이크로 연결이 됩니다.
상대와 스트라이크 경쟁이 치열하게 이루어질 때는 그 한 방이 나오지 않음으로 해서 많이 뒤처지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고 멘탈적으로 조금 깨지는 느낌을 받는 것이 선수 입장에서는 확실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행진이 계속 상대 선수하고 이어갈 때는 거기에서 밀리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경기를 해야 되는데 아, 지금 김형준 선수도 그렇고 채준희 선수도 그렇고 한 발짝 좀 뒤로 밀려난 그런 느낌의 중반전 이후의 경기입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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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형준 선수.
자, 여기서 이 번이 남습니다. 어, 사실 안효구 해설위원께서 경기 전에 슛아웃 방식은 정말 상대 선수 점수 신경 쓰지 말고 자기 경기를 해야 된다고 얘기해 주셨는데 이게 같이 하다 보니까 신경 안 쓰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시작을 할 때 목표를 세워놓고 해야 돼요.
네.
내가 평상시에 여기에서 최고의 점수를 기록했던 점수가 몇 점, 또 그것을 향해서 나는 최선을 다할 뿐이고 상대가 얼마를 쳐서 이기든 지든 난 내 점수를 쳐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김형준 선수 아까 그 십 번 핀을 커버할 때 눈동자가 조금 눈빛이 흔들리는 걸 보면서 집중력이 떨어졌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벌써 멘탈적으로는 조금 진 느낌이 들었었는데, 아, 그것이 경험의 부족인데 올 시즌 들어 최고의 주가를 올리고 있는 김형준 선수, 이런 경험이 쌓여서 큰 선수가 되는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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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칠 프레임에도 스트라이크입니다. 김영필 선수 일곱 개 연속입니다. 어, 지금 분위기라면 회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른손 선수가 지금 치고 나가면 다음 라운드에서는 레인 변화가 어떻게 일어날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려를 표하면서 다음 경기를 보게 되는데, 지금 왼손 선수는 지금 김영필 선수 혼자거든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다음 라운드에서도 만약에 올라간다면 큰 변화가 없다면 계속적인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높은 점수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네. 네. 채준희 선수. 자, 채준희 선수도 다시 더블을 만듭니다.
자, 이렇게 되면 채준희 선수가 이 위로 지금, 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지금, 어, 김형준 선수가 삼 위, 김영필 선수가 압도적으로 지금 일 위를 하는 가운데, 아, 칠 프레임을 김형준 선수가 치게 되겠는데요.
네.
김형준 선수, 아, 지금부터라도 자기의 스윙을 가져가서 최선을 다한다.
음.
그리고 그 결과에 만족한다는 자세로 치면, 어, 나머지 점수를 높은 점수를 기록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렇게 경험하면서 큰 선수로 성장하는 거기 때문에 위축될 필요 없어요.
네. 아, 네. 자, 다행히 마지막에 사 번까지 넘어지면서 스트라이크 됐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김형준 선수의 특유의 팔로스루, 마지막까지 힘차게 올리는 팔로스루가 통했고요. 지금 일, 삼 포켓 조금 두꺼웠습니다만은 그것이 핀액션으로 넘어갈 정도로 자기 스윙을 가져갔거든요.
네. 그렇죠. 음.
주춤거리고 컨트롤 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네.
미스투구가 나오더라도 자기 스윙을 끝까지 가져가는 게 중요한데, 아, 김형준 선수 마음을 비운 것 같네요.
네. 이제 여덟 번째 프레임입니다. 김영필.
자, 스트라이크 행진이 멈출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덟 개 연속. 와, <laughs> 대단한데요.
승리는 구분응선을 넘었고요.
네.
단지 저는 지금 이런 추세로라면, 이런 라인이라면, 이런 정도의 핀액션이라면 하고 싶은 얘기 티비 퍼펙트를 조용히 생각해 보고 있는데요.
아, 저희가 티비 퍼펙트를 보는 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닌데 지금 분위기라면 가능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어, 캐스터나 저나 조심스럽게 지금 얘기를 하고 혹시나 어, 하면서 지금 숨죽여 지켜봤습니다만 지금 정도는 기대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자, 십 번이 네, 남아있군요.
승률 구십 퍼센트, 이제까지 티비 판을 올라서 단 한 번밖에 진 경험이 또, 어, 없었다는 채준희 선수.
아, 그렇죠.
이 패째를 만드나요? 사, 오 년 동안에. 아, 조금 어려운 상황이 됐죠.
자, 네. 자, 일단은 팔 프레임 커버로 마무리했습니다.
티비 퍼펙트가 제가 기억하기로는 삼호컵 때 조남희 선수가 기록한 것이 마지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아, 한 삼, 사 년 됐죠.
네.
정확한 기록은 찾아봐야 되겠습니다만 제 기억으로는 그 기억이 맞을 것 같아요.
네. 최근 몇 년간 해도 저희가 보지 못했던 장면이고요.
그렇습니다.
김형준 선수. 자, 김형준 선수. 자, 이제 좀 편하게 투구를 하고 있는 걸까요? 더블을 다시 기록합니다. 김영필 선수 두 프레임 남아있는데요. 일단 팔 프레임까지 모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런 성적표 처음 봤어요. <laughs>
저는 지금 제가 무슨 얘기를 하면 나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을까 봐 아무 얘기도 지금 하지 못하고 혼자 지금 긴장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자, 김영필 선수. 아, 지금 기계 세팅이 조금 늦춰지고 있어요.
네.
예, 다행히 됐습니다. 아, 이런 부분도, 어, 안 좋은 방향으로 좀 흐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지금 지켜보고 있는 관중 선수들입니다.
네. 자, 아홉 번째 프레임. 아, 여기서
넘어가나요?
네. 칠 번이 남습니다.
아, 저는 지금 티비 퍼펙트 마지막 호가 몇 호고 지금 몇 년도에 마지막 퍼펙트를 기록을 했는지 자료 찾기에 지금 분주했는데, 아, 나인 프레임에서 칠 번 핀이 남네요.
아. <laughs> 자, 아우, 하지만 여덟 개 연속 정말 대단했고요. 아, 본인이 그 기록 도전을 좀 의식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아쉬워하는데요.
음, 그, 그것도 그렇고요.
네.
지금 제가 조금 아쉬운 것은 기계적인 오작동을 해서 핀 세팅이 조금 늦어서 김영필 선수가 어프로치에서 기다리는 시간이 조금 더 있었어요.
음, 네.
아, 퍼펙트 예민하거든요. 그런 부분으로 해서 물론 뭐 핑계밖에 되지는 않습니다만은 아쉬움이 있는 <laughs> 김영필 선수네요.
네. 네. 아홉 번째, 네, 아홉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행진이 멈췄습니다. 채준희 선수의 구 프레임. 아하. 자, 일단 뭐 분위기가 워낙 지금 김영필 선수가 압도적으로 점수 차가 나고 있죠.
그렇습니다. 뭐 지금 상황에서는 뭐 큰 실수를 할 김영필 선수도 아니고요.
네.
어, 김영필 선수가 완전히 지금 어, 일 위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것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확정이 된 상황이고요.
네.
나머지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서 이 위와 삼 위, 그러니까 사 위와 오 위의 그 랭크된 상황도 아, 상금이 틀리고 포인트 랭킹이 틀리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누가 사 위를 할 건지 누가 오 위를 할 건지도 두 선수한테는 중요한 문제예요.
네. 그렇죠. 김형준 선수가 일단 지금 더블을 만들었고요. 터키를 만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아, 그래도 후반에 다시 경기력이 살아나면서 사 프레임 때 아쉬웠던 오픈이 조금은 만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김형준 선수가 핀으로 한 네 핀 정도 앞서 있는 상황에서 나인 프레임을 맞이했는데요. 스트라이크를 터키로 다시 연결해서 한 열네 핀 정도를 앞서고 있는 상황으로 어, 김영필 선수 투구 후에 마지막 승부가 결정되겠습니다.
네. 네. 아, 다시 나오거든요. <laughs> 이렇게 되면 구 프레임 생각이 다시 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김영필 선수 뭐 의식은 했겠습니다만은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는 것이 기록보다도 급선무고 그게 우선이기 때문에 뭐 큰 미련은 없을 거예요.
네. 네. 자, 마무리까지 스트라이크로 또 멋지게 장식할 수 있을지 보시죠.
스트라이킹 아웃 하면은 항상 퍼펙트 다음에 나오는 이백칠십구 점이 나오는 것이죠.
네. 네, 칠 번 떨어졌습니다.
<laughs> 김영필 선수 여유도 있어요.
<laughs> 네. 웃는 모습 보기가 쉽지 않은데. <laughs>
지난번 대회 때도 제가 뭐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굉장히 다혈질적인 성격이고요.
네. 네.
쉽게 경기를 포기하는 김영필 선수인데 이번에 본선 경기에는 레인 컨디션이 굉장히 좀 어려웠었거든요.
음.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평상시 같으면 쉽게 포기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지 않을까 했는데 헤드 부분을 뛰어넘는 로프팅 볼을 구사하면서까지 끝까지 집중력을 발휘해서 티비 파이널에 진출하는 것을 보면서 많이 성장했고 멘탈적으로도 많이 안정된 김영필 선수다 하는 점을 느꼈어요.
음. 네. 네. 이백칠십팔 점으로 경기를 마칩니다.
이제 사, 오 위. 아, 어떻게 또 마무리 지을지가 궁금해지는데요. 먼저 채준희 선수의 십 프레임입니다.
채준희 선수가 스트라이킹 아웃을 하면 어, 이백이십삼 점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김형준 선수가 유리한 입장에서 경기를 펼치는데 지금 스트라이크 나오지 않았죠?
네. 아, 그렇죠. 첫 투구가 아홉 핀으로. 네, 사 위 마무리는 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백십이 점을 만들게 되겠고요.
네.
어, 커버하고 스트라이크를 하면은요. 그렇기 때문에 사 위는 김형준 선수, 오 위는 채준희 선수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네. 티비 파이널에 올라와서 패한 적이 거의 없었던 채준희 선수인데, 자, 이거 또 오랜만에 본인도 경험하는 <laughs> 일이겠어요.
그렇습니다. 첫 프레임 때 미스를 할 때만 하더라도 충분히 그것을 커버하고 넘어갈 것이다 하는 예상을 했었는데 김영필 선수의 기세가 워낙 컸어요.
네. 아, 그렇죠.
예, 웬만큼 박빙의 상황이면 노련한 채준희 선수가 중간 정도는 한번 노려볼 정도의 그러한 노련미를 발휘했을 텐데 워낙 초반부터 압도적으로 스트라이크 행진을 한 김영필 선수 때문에 아, 한번 해볼 만하다는 생각을 중간 정도에서 접을 정도의 그런 김영필 선수의 높은 경기력이었어요.
네. 네. 자, 채준희 선수가 이백십이 점으로 마쳤고요. 어우, 여기서 팔 번이 남았네요.
음, 뭐 승패는 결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 지난번에도 제 기억에는 두 번인가 한 번이 남아서 어, 어이없는 표정을 졌던 김형준 선수인데 아, 이런 것을 통해서 아까도 뭐 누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성장하는 것이고요.
네. <laughs> 네. 네.
어쨌거나 김형준 선수 데뷔 칠 년 만에 최고의 성적을 내는 이천십칠 시즌이고요.
네.
단체전이든 개인전이든 높은 점수를 기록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만간 티비 파이널에 다시 얼굴을 보여서 우승에 도전하는 모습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 자, 오늘 이 개인전 파이널의 경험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지난번 브론스위컵 때도 어, 사, 오 위 결정전에서 아쉬운 패배였었거든요.
네.
근데 이번에도 조금은 아쉬운 픽미스로 인한 아쉬운 경기 운영을 했기 때문에 에, 아쉬움은 좀 배가 될 거예요.
네. 네. 자, 그래도 뭐 올 시즌 구 위도 하고요, 팔 위도 하고 또 삼 위까지도 했던 김형준 선수, 이번 대회는 사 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채준희 선수가 최종 오 위로 결정이 되겠고요. 김영필 선수가 다음 라운드 진출하겠습니다. 자, 김영필 선수는 이렇게 되면 김영관 선수와 만나게 되는데요. 저희 잠시 후에 삼 위 결정전 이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군산입니다.
I got this feeling inside my bones. It goes electric wavy when I turn it on. Off from my city, off from my home. We're flying up no ceiling when we in our zone. I got that sunshine in my pocket, got that good soul in my feet. I feel that hot blood in my body when it drops.